네, 안녕하세요. 낙도입니다. 이번에는 영국 십 tier 프리미엄 중전차 치프틴 마크 식스 탱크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우선 간략하게 탱크의 어, 장단점이라고 해야 될까요? 소개를 하자면 우선 그냥 기본탄이 고속철갑탄이에요. 그리고 골탄도 고속철갑탄입니다. 그리고 고폭탄이 해쉬예요. 왜냐하면 영국 전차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고폭탄의 평균 관통이 무려 백십 밀리미터입니다. 그리고 음, 가장 이 전차의 특징이라고 할 것은 단단한 머리, 그리고 뛰어난 부각, 부각이 무려 십 도입니다. 그리고 어, 이일오비 그리고 미국의 십 tier 중전차인 이파이브보다 음, 어떻게 보면 상위 버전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되네요. 그리고 중전차 치고는 넓은 시야를 가지고 있, 있다는 느낌? 제가 다른 전차를 탔을 때 이 전차를 상대할 때 느끼는 그런 느낌입니다. 저는 이 전차를 못 봤는데 이 전차는 저를 보고 사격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알파베, 알파뎀도 준수합니다. 평균 피해량이 기본탄 같은 경우는 사백, 그리고 골탄 같은 경우는 삼백육십 정도로 어, 꽤나 준수한 데미지를 가지고 있고 무려 장전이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칠 점 육 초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식량을 두 개 사용하기 때문에 다른 분들은 어, 식량을 사용하지 않다면 저보다 장전이 조금 느릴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어, 그러면 이 정도로 전차의 특징을 마치고 게임으로 들어가 보죠. 일단 이 맵 같은 경우는 방금 아군들이 있는 자리가 고지대이기 때문에 적군은 상대적으로 저지대에 있어요. 그래서 제가 월탱하면서 느낀 것은 고지대에 있을 때 저지대의 적을 상대할 때 더 유리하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아군들은 이렇게 포지션을 잡고 있고 넓게 펼쳐, 펼쳐져 있죠. 그래서 상대는 어, 아군보다 이렇게 한 대씩 튀어나오고 있어요. 지금 앞에 우측에 보이는 것처럼요. 일단 앞에 보이는 구 tier, 그러니까 독일의 구 tier 이번 뒤치로를 상대하러 가는 모습입니다. 네, 이렇게 저 친구는 키가 크기 때문에 엄폐물을 머리 위가 엄폐물 위로 튀어나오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사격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국 전차답게 조준도 괜찮아요. 백 미터의 분산도가 영 점 삼사로 뛰어난 스펙입니다.
이 전차의 기본적인 운용 방법은 단단한 머리를 이용해서 hull down하는 모습이지만 어, 이번 영상에서는 그런 특징은 잘 나타나지 않은 것 같아요. 정면이 백이십칠 정도 되는데 어떻게 보면은 뜬금 도탄을 낼 수 있는 그런 장갑 수치라고 생각이 됩니다. 방금 뒤치로를 잡고 이제 적 미니맵을 보고 우측에 저렇게 에스티원이 혼자 있는 걸 보고 저쪽으로 가자고 아군들을 꼬셔서 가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치프틴이 생각보다 기동력도 괜찮아요. 대충 한 사십 킬로미터 per hour 정도 나오는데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에스티원을 만나서 사격을 했지만 조준을 잘못해서 튕기는 모습이었고요. 하지만 장전이 빨라요. 금세 장전해서 이렇게 사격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상대의 장전이 느린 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한 대를 맞더라도 저는 두 대를 칠 수 있는 그런 것을 생각하고 이렇게 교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이렇게 쐈는데 이치로 아니 이백의 엉덩이를 쐈는데 튕겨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만, 만인의 적 일팔삼이 나타나는 모습이었고요. 일팔삼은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우측에 그릴레가 나타나서 저는 이렇게 해쉬로 탄을 변경하고 그릴레를 때려주러 갑니다. 저도 몰랐는데 해쉬탄이 스물다섯 발이나 있었어요. 이렇게 해쉬를 쏴주니 상대의 지금 방금 그릴레 머리 위에 세 명의 부상자, 아니 궤도 그리고 부상자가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치프틴 마크 식스의 영상은 모두 끝나게 되었습니다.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